천일오 규제 이후 서울 아파트 상승세가 확실히 꺾였습니다. 그런데 더 강력한 조치가 나왔습니다. 어제 십일월 삼일 국무총리실 산하 부동산 감독 추진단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부동산은 심리가 꺾이면 어떻게 될까요? 하락 정도가 아닙니다. 저는 폭락한다고 봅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같이 팩트 체크해 보시죠. 오늘 영상 주제에 관심 있으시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천일오 규제 전후로 가격 변화가 두드러진 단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무려 십일억 가까이 폭락한 단지로 시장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딱 보름 사이 십일억 증발, 누군가는 고점에 샀습니다. 양천구 목동 대장 아파트 중 하나인 현대하이페리온 이 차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지난달 시월 삼일 삼십이억 넘게 거래됐던 이 아파트는 불과 보름 뒤인 시월 십팔일 사 층이 이십일억 오천만 원에 팔리며 십억 팔천만 원 하락, 무려 삼십삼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층수 차이가 있다고 해도 단기간 내에 이렇게 큰 가격 하락은 심리적 패닉과 매도 급증이 동시에 벌어졌다는 방증이라 생각합니다. 마포 대장 아파트도 단 이틀 만에 칠억 오천만 원이 증발했습니다. 마포구의 대표 랜드마크 단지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를 보시죠. 시월 십오일 칠 층이 이십사억 원에 거래된 직후 이틀 뒤인 시월 십칠일 십이 층 거래가 십육억 오천만 원으로 단숨에 칠억 오천만 원 하락, 삼십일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한두 달도 아닌 이틀 만에 이런 낙폭이 발생했다는 건 매수세가 완전히 얼어붙고 급매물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수거래 아니냐고요? 발빠른 고수들은 천일오 규제 발표 직전 칠억 가까이 내려서 팔고 빠져나갔습니다. 그 사례를 보시죠. 서초구의 대형단지 래미안 원 베일리에서도 놀라운 거래가 있었습니다. 올 유월 이십칠일에는 십이 층이 칠십이억 원에 거래됐지만 천일오 규제 하루 전날 사 층은 육십오억 천만 원에 팔리며 육억 구천만 원 하락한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일반적인 급매 거래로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뉴스 흐름을 예의주시한 선제적 매도자의 판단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매매 거래도 줄었지만 가격도 줄줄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서울 전역이 그렇습니다. 강남, 송파, 성동할 것 없이 삼억에서 오억 하락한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자 연합뉴스 등에서는 천일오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가 십분의 일로 줄었다는 거래 절벽 상황을 전하며 시장의 위축 분위기를 보도하기 시작했죠. 또한 시월 삼십일일자 매일경제 기사에서는 한강벨트 상승률이 한 주 새 반토막 나며 초강력 천일오 대책이 일단 약발 들었다는 내용도 보도됐습니다. 실제로 성동구 금호동의 벽산 아파트 사십이 평형은 천일오 규제 직후인 시월 십칠일 십사억 오천에 거래됐습니다. 불과 삼 주 전 구월 하순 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던 것과 비교하면 무려 오억이 하락한 하락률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동일 단지에서 일공일오 이전 거래로 삼억에서 사억 이상 하락한 거래는 화면을 참고하시죠. 송파 핵심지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잠실동의 매머드급 단지 리센츠 오천오백육십삼 세대 십이 평이 시월 이십이일 십이억 육천오백만 원의 거래, 삼억 사천 하락, 하락률 이십일 퍼센트. 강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몇 군데 살펴보시죠. 강남구 자곡동의 강남자곡 힐스테이트 천삼백삼십구 세대 삼십육 평이 시월 이십일일 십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억 팔천만 원 하락, 하락률 십칠 퍼센트. 강남구 일원동 푸른마을 구백삼십 세대 이십사 평이 시월 이십사일 이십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열흘 만에 이억 칠천만 원 하락, 하락률 십일 퍼센트. 또 강남구 삼성동 삼성힐스테이트 이 단지 구백이십육 세대 삼십삼 평이 시월 이십사일 삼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일억 구천만 원 하락, 하락률 오 퍼센트. 양천구에서도 일억에서 사억 하락한 단지들이 다수 있습니다. 양천구 신정동 목동 신시가지 구 단지 이천삼십 세대 사십오 평이 시월 이십사일 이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사억 원 하락, 하락률 십오 퍼센트. 또 목동 신시가지 칠 단지 이천오백오십 세대 이십칠 평이 시월 이십삼일 이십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억 원 하락, 하락률 칠 퍼센트. 동일 단지의 삼십육 평형도 시월 이십오일 삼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삼천만 원 하락, 하락률 육 퍼센트. 송파의 한 군데 더 사례를 들겠습니다. 송파구 신천동의 초대형 단지 파크리오 육천팔백육십사 세대 삼십이 평이 시월 이십이일 이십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억 천 하락, 하락률 육 퍼센트. 이 외에도 셀 수도 없이 급락한 단지는 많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고가 아파트만 빠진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강북도 반토막 났습니다. 일공일오 규제 여파는 강남 고가 아파트에만 해당되는 줄 알았다면 이제 강북권을 보셔야 합니다. 조중동 등 주요 기사 헤드라인에서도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는 구 주 만에 꺾였고 하락세는 강북권에 집중되고 있다고 대서특필하고 있죠. 단지별로 살펴보면 실제 고가 단지 못지않은 낙폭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구체적인 강북 아파트 반토막 사례들을 함께 보시죠. 워낙 많기 때문에 대단지 하락 사례를 위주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노원구 중계그린 삼천사백팔십일 세대 초대형 대단지 십육 평 일공일오 이후인 시월 십팔일 이억 칠천육백만 원 거래로 삼억 이천만 원 하락, 하락률 오십삼 퍼센트. 노원구 상계주공구단지 이천팔백삼십 세대 이십일 평 시월 십오일 삼억 오천만 원 거래, 삼억 칠천만 원 하락, 하락률 오십일 퍼센트.
도봉구 창동 주공 십칠 단지 천구백팔십 세대 십오 평 시월 십오일 이억 구천이백만 원의 거래, 삼억 천만 원 하락, 하락률 오십일 퍼센트. 동일단지 같은 날 십오 평 이억 구천구백만 원의 거래, 삼억 하락, 하락률 오십 퍼센트. 엊그제 시월 말일 아홉 시 뉴스에서도 일공일오 대책 효과 본격화, 서울 아파트 상승률 반토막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 팩트체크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일공일오 이후 뉴스 보도 후 실거래 중심의 하락 사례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은평구 불광동 미성 천삼백사십 세대 이십육 평 시월 십오일 사억 구천만 원의 거래, 사억 천만 원 하락, 하락률 사십오 퍼센트. 노원구 하계동 청솔 천백구십이 세대 이십일 평 시월 십오일 삼억 칠천만 원 거래, 삼억 이천 하락, 하락률 사십육 퍼센트. 노원구 상계주공 일 단지 이천육십사 세대 이십삼 평 시월 십오일 사억 구천오백만 원 거래, 삼억 팔천 하락, 하락률 사십삼 퍼센트. 강서구 가양 육 단지 천사백칠십육 세대 십구 평 시월 십칠일 오억 천팔백만 원 거래, 사억 팔천 하락, 하락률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그 옆 단지인 강변 삼 단지 천오백오십육 세대 십칠 평 시월 십육일 사억 천만 원 거래, 삼억 구천 하락, 하락률 사십팔 퍼센트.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 느껴지실 겁니다. 일공일오 대책 이후 정부는 가용정책 수단을 총동원하겠다고 선언했고 곧바로 국세청이 무슨 돈으로 집 샀는지 전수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시장은 곧바로 반응했습니다. 하루 만에 칠억 하락한 거래, 불과 열흘 사이 십일억 가까이 떨어진 실거래가, 심지어 십육 평짜리 소형 아파트도 삼억 넘게 하락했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곧 수도권 이만 이천 세대 입주 폭탄이 터지고 기존 전세대출 규제까지 더해진다면 시장엔 매물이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흐름을 보시고도 여전히 집값이 반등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판단은 존중하지만 저는 말합니다. 이건 조정이 아니라 폭락의 서막일지도 모릅니다. 일공일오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 거래량 팔십 퍼센트 급감, 거래 한파 현실화. 거래 건수 단 이 주 만에 삼천삼백십일 건에서 구십 건으로 뚝. 지금 서울 부동산 시장은 매수심리 위축, 가격 급락, 거래 절벽까지 명백한 급냉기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지금 이 상황, 시청자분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부동산 시장, 지금은 무조건 기다림일까요? 아니면 하락장을 기회로 바꿔야 할 타이밍일까요? 전문가 분석과 데이터를 토대로 다음 영상에서 기회가 될 수 있는 단지와 주의해야 할 리스크까지 더 깊이 다뤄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두셔서 다음 분석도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무물이었습니다.